자, 유형 사십사 번 합성과 최대 최소. 자, 합성을 하는 이유가 뭐? 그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겁니다. 사인과 코사인의 합 또는 차로 표현되어 있는 함수가 주어지고 최대 최소를 구하라 이러면 그 상태에서는 뭐 해결할 수가 없으니까 두 개의 삼각함수를 하나의 삼각함수로 바꾸는 걸 합성이라 한다 이랬습니다. 자, 다시 잘 봅니다. A 사인 시타 더하기 B 코사인 시타. 자, 이놈을 합성을 하는 방법은 자, 이놈 제곱 더하기 이놈 제곱의 루트 씌운 거, 루트 A 제곱 더하기 B 제곱. 그 다음에 사인으로 합성을 시킬 때는 요 각을 적어주고 그 다음에 알파라는 각이 오는데 요 알파라는 놈은 사인으로 합성할 때는 요 놈이 X좌표, Y좌표다 이랬습니다. 점 P, A, B. 원점과 이놈을 이은 선분이 이루는 각이 알파 요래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사인, 어, 사인 알파라는 놈은 뭐가 되고 사인 알파는 사인 알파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그 다음에 Y좌표입니다. B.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라는 놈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뭐 A 요래 되는 겁니다. 결국 이놈을 갖다가 합성을 시키고 그때 이놈의 최대 최소 하는 말입니다. 그러면 사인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고 거기에 요 놈이 곱해지가 있으니까 결국 요 앞에 있는 이놈이 최대값, 마이너스 붙인 놈이 최소값 요래 되는 겁니다. 범위가 요래 돼가. 이해됐습니까? 그 다음에 코사인으로 합성을 시키는 방법은 자, 똑같습니다. 제곱 더하기 제곱의 루트. 그 다음에 코사인으로 합성할 때에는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 있는 각을 적어주고 그 다음에 베타라는 각이 나오는데 요 베타는 이놈이 Y좌표고 이놈이 X좌표입니다. 사인으로 합성할 때하고 뭐 반대로 이 말입니다. 어, 점 P라는 놈은 뭐 B, A가 되고 이놈과 원점을 이은 선분이 이루는 각이 베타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어차피 요 앞에 붙어 있는 이놈 최대 마이너스 붙은 놈이 최소 요래 되는 겁니다. 합성 꼭 정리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
자, 문제 보겠습니다. 함수 f시타가 자, 주어졌는데 이 사인 시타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코사인 시타, 그 다음에 더하기 요래 돼가 있습니다. 이놈의 최대 최소 이랬습니다. 자, 사인과 코사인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놈을 하나의 삼각함수로 바꿔라 이 말입니다. 루트, 그 다음에 사인 앞에 놈 제곱 더하기 코사인 앞에 놈 제곱, 그 다음에 사인을 적어주고 이미 사용된 각 시타, 그 다음에 더하기 알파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요 두 놈이 요렇게 합성이 되고 거기에 더하기 요 말입니다. 자, 다시 정리하니까 루트 얼마? 십삼, 그 다음에 사인 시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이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각에 제한이 없으니까 요 사인 요 부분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입니다. 거기에다가 루트 십삼을 곱하고 이를 대라 이 말입니다. 그럼 결국 요 놈의 범위는 왼쪽이 마이너스 루트 십삼에 그 다음에 이를 더한 거 에프시타의 범위가, 오른쪽은 플러스 루트 십삼에 그 다음에 이를 더한 거 요래 되는 거예요. 자, 오른쪽에 있는 이놈이 최대값이고 왼쪽이 최소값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. 별거 없습니다. 사인과 코사인을 요렇게 합성만 시키면 그 다음에 사인은 각이 뭐가 되든지 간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, 거기에다가 루트 십삼을 곱하고 이를 더하면 된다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육십 번은 자, 각의 범위가 제한돼가 있는 겁니다. 자, 이놈은 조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자, x가 영하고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 사이다 이랬습니다. 그 다음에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는 루트 삼, 그 다음에 sin x 더하기 코사인 x. 자, 이놈의 최대 최소 합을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. 자, 합성을 시킵니다. 근호 안에 이놈 제곱 삼, 그 다음에 코사인 앞에 거 제곱 일, 그 다음에 사인 x 더하기 알파. 자, 근데 요 알파 잘 봅니다. 점 P는 루트 삼 일이 되는 겁니다. 루트 삼 일. 자, 원점하고 루트 삼 일을 이은 이 말입니다. 루트 삼 일. 요게 점 P.
자, 그때 원점하고 연결시키가 나오는 요각이 알파가 되는 겁니다. 자, 요 놈이 루트 삼이고 그 다음에 요 놈이 일 이 말입니다. 피타고라스 정리 쓰니까 요 놈이 이가 되고 어, 특수각이다 이 말입니다. 요각은 얼마? 삼십 도 요래 되는 겁니다. 육분의 파이 이 말입니다. 자, 특수각일 때는 적어줍니다. 자, 앞에 요 놈이 이, 그 다음에 사인 x 더하기 육분의 파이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요 범위 안에서 이놈의 최대 최소 이 말입니다. x축으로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시킨 건데, 평행이동시킨 그래프를 그리는 것보다는 뭐 치환을 하는 게 편합니다. 자, 요 놈을 갖다가 t로 치환을 해버리는 거예요. 그럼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티로 바뀌고, 그 다음에 이 사인, 그 다음에 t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요 그래프가 그리기 편한 겁니다. x 범위가 제한돼가 있었으니까 육분의 파이를 더한 t 범위도 제한이 될 겁니다. 세 군데 다 육분의 파이를 더해주니까 왼쪽이 육분의 파이, 그 다음에 중간에는 t로 바뀌고 오른쪽은 이분의 파이에서 뭐 육분의 파이를 더하게 되는 겁니다. 요 범위 안에서 요 사인 최대 최소 요 말이 되는 겁니다. 자, 사인 그래프를 그립니다. X축, Y축. 그 다음에 앞에 이가 곱해 있으니까 최대 최소가 뭐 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. 일 학년 때 배웠던 부분입니다. 사인 그래프가 요런 모양으로 그려지고, 그 다음에 요 최대값이 이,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 요래 되는 겁니다. 근데 정의역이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파이 요짬치 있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요게 구십인데 거기에서 또 육분의 파이 가는 겁니다. 요 놈이 이분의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 요래 되는 겁니다. 그럼 결국 그래프는 여기에서부터 쭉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멈추는 겁니다. 요 빨간 놈의 최대 최소 이 말입니다. 자, 최대값은 눈에 보이는 이, 그 다음에 최소값은 이놈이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. 맞습니까? 자, t 자리에 육분의 파이 들어간 거. 여기에 육분의 파이 들어가니까 사인 삼십, 이분의 일이고 이를 곱해가 최소값은 일 요래 되는 겁니다. 그 두 놈의 합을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. 답은 삼이 되는 겁니다. 자, 사인 코사인 섞기가 있는 함수의 최대 최소는 뭐 항상 합성을 시키라 하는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
자, 육십일 번. 자, 요 문제 별표 치고 잘 들어봅니다. 자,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삼 사인 시타, 그 다음에 더하기 사 코사인 시타. 이놈의 값이 최대일 때 각을 x. 자, 최대가 나오는 각이 x. 그 다음에 최소가 나오는 각이 y다 이랬습니다. 자, 최대 최소가 나오는 각을 찾아내는 겁니다. 그래가 구하라는 거는 코사인, 그 다음에 x 곱하기 사인 y, 이놈의 값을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. 자, 주어진 놈을 y라 놓고 최대 최소 따지는 문제인데 또 사인과 코사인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합성시키라 이 말입니다. 루트 씌워주고 삼의 제곱 구 더하기 사의 제곱 십육, 그 다음에 사인 시타 더하기 알파. 자, 요 알파에 대한 설명이 점 P가 몇 콤마 몇? 삼 콤마 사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요 놈을 다시 한번 정리하니까 오, 그 다음에 사인 시타 더하기 알파 요래 되는데, 요 알파에 대한 설명이 사인 알파 얼마? 오분의 그 다음에 y 좌표입니다. 자, 점 P가 삼 콤마 삼 대 사인 알파라는 놈은 오분의 y 좌표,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라는 놈은 오분의 x 좌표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요게 알파에 대한 설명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자, 요래 합성을 시켰을 때 이놈이 최대가 되는 각을 찾아내는 겁니다. 최대가 되는 거는 요 사인 값이 일이 될 때고 그때 최대값 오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요 놈이 일이 되려면 요 각이 몇 도? 구십 도가 될 때다 이 말입니다. 자, 최대가 되는 그때는 시타 더하기 알파가 이분의 파이가 될 때. 근데 내가 찾아라는 거는 지금 요 각이지. 최대가 되는 각 시타를 찾는 겁니다. 그래서 알파를 넘기가 시타 요 놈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, 요게 최대가 되는 각이다 이 말입니다. 그 놈을 x란다 이랬으니까 x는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요 놈입니다.
두 번째는 최소가 되는 값을 찾는 겁니다. 자, 최소가 되는 거는 요 사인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될 때고, 그때 요 각은 이백칠십 도, 사인 이백칠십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겁니다. 이백칠십이니까 시타 더하기 알파 요 놈이 이분의 삼 파이다 이 말입니다. 또 내가 찾는 거는 각 시타니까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알파 요 놈이 최소가 나오는 각이다 이 말입니다. 그게 y다 이랬으니까 이분의 삼 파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요 엑스와이를 요 자리에 잡아열아 이 말입니다. 코사인 x 자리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, 그 다음에 사인 y 자리에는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알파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구십 곱하기 일 빼기 알파입니다. 일 학년 때 배웠던 겁니다. 이놈을 바꿔주면 사인 알파가 되고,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놈은 구십 곱하기 삼이니까 뭐로? 코사인으로 바뀌는데 요 각이 몇 사분면? 삼 사분면 각입니다. 그래서 사인은 음수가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뒤에 놈을 바꿔준 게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한번 마이너스 사인 알파하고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하고 곱한 거 이 말입니다. 알파에 대한 설명이 요거였습니다. 이놈을 여기에 잡아 있는 겁니다. 그럼 앞에 마이너스 붙고 사인 알파 자리에 오분의 사, 그 다음에 코사인 알파 자리에 오분의 삼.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십이, 요게 답이 되는 겁니다. 자, 육십일 번 꼭 신경을 씁니다.